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하는 영상은 고대 한국에서 넘어간 많은 사람들이 정착한 일본 나라현 아스카의 아스카좌 신사에 남아있는 신라의 소시머리에서 넘어간 스사노오의 후손 오오쿠니누시와 그 아들, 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희 다른 영상에서 일본 교토의 야사카 신사는 656년 고구려로부터 도래했던 이리시 오미가 한반도의 우두산과 관련 있던 스사노오를 제사 지내면서 이 신사가 시작한다고 소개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신사에는 일본 신화에서 일본 최고신인 아마테라스와 스사노오와의 관계에서 일어난 이야기와 스사노오가 하늘나라에서 신라국의 소시모리로 내려온 후 바다를 건너 이즈모 지역을 평정한 후 그 후손들의 이야기들과 관련된 여러 섭사와 말사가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스사노오의 아들으로 또는 6대 손으로 알려진 오오쿠니 누시에 대하여는 교토의 야사카 신사에 있는 오오쿠니 누시샤와 교토 청수사의 지슈 신사에서 살펴보고 나라현의 오미야 신사에서 관련된 이야기도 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오오쿠니 누시의 아들인 고토시로 누시노 가미가 일본 신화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고 현대 일본에서 많은 흔적이 남아있어서 고토시로 누시노 가미 4대 주신에 대하여 알아보려고 합니다. 4대 주신은 교토의 야사카 신사를 소개할 때 이 신사에 있는 기타무키 에비스 신사의 제신이면서 에베상이라고도 불리면서 보통은 에비스 신이라고 말합니다. 에비스 신은 일본에서 칠복신의 하나로 오른손에 낚싯대를, 왼손에는 도미를 안고 있으면서 다소 우스운 모습을 하고 있는 형상을 일본 여기저기 다닐 때 많이 볼 수 있는데, 특히 도쿄에 JR 에비스역이 있고 에비스 맥주도 있는 등 일본 내에 에비스 신이 아주 친숙한 신으로 여겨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대주신은 일본 신화에서 천손 강림으로 일본이 시작하기 전의 몇 가지 단계 중에서 이즈모국의 국토 양도라는 이야기에 나옵니다. 지금도 일본이 천황을 중심으로 하는 국가 운영이 잘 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일본 신화에서 국토 양도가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스사노오의 6대 후손인 오오쿠니누시 때에 지상에 아시아라노 나카스쿠니 위원 중국이라는 국가를 다스리고 있는데, 일본의 청손 강림 신화에서 나오는 지금도 일본의 최고 신으로 여겨지는 아마테라스 오미카미는 천손의 자손이 하늘나라에서 땅으로 내려와 지상을 다스려야 한다고 생각하면서 지상의 위원 중국에 사자를 보내 국토 양도를 요구합니다. 그때 하늘나라에서 보낸 사자가 저희 다른 영상에서 소개한 나라시의 가스카 대사, 춘일대사의 제신인 다케미 가치치노 미코토와 후츠 아시노 미코토이었고, 지상에서는 오오쿠니누시와 그의 아들 사대주신이 협상에 임해 결국 무력에 의한 정벌 없이 협상에 의한 국토 양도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대주신은 국토를 양도해준 신으로 일본 신화에서도 큰 비중을 차지하는 인물입니다. 일본이 지금도 천황을 중심으로 싸우지 않고 화합한다는 계기가 되는 이야기의 주인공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양도받은 땅 위원 중국에 아마테라스의 손자 니니기노 미코토가 내려와 지배자가 된다는 것이 일본의 천손 강림 신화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는 4대 주신을 모시는 에비스 신사가 전국의 많은 곳에 있습니다. 그 중에 고대 한국인들의 정착지인 나라현 아스카에 있는 아스카 니마스 신사, 아스카좌 신사를 찾아서 4대 주신과 관련된 이야기를 알아보겠습니다.
나라현의 아스카는 일본 초대 진무천황의 일본 건국의 땅으로 알려진 가시하라의 옆에 있으면서 한자로는 비조, 안숙, 명일향으로 쓰면서 아스카라고 읽는 일본어에서도 특이한 한자를 쓰고 특이하게 읽고 있는 곳으로 수많은 고대 한국인들이 바다를 건너 험난한 경로를 지나와서 이곳에 편안하게 정착한 곳이라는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 아스카 지역에서 대표적인 유적으로 고대 한국 관련된 수많은 이야기가 전하고 있는 일본 최초의 사원인 아스카사 경내에 있는 조그마한 안내판에서 이 지역이 얼마나 고대 한국과 깊은 인연이 지금도 남아있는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시야를 멀리하고 이곳에 서서 보는 풍경은 고대 한반도 신라의 고도 경주, 백제의 고도 부여의 땅과 흡사하다. 대륙풍으로 아스카 지방에서 제일이고 일본 문화의 고향인 고도 아스카의 이 풍경에는 고대 백제와 신라 사람들의 망향의 마음을 누릴 길이 없다. 아스카사에서 동쪽으로 조금 걸어가면 아스카 니마스 신사, 아스카좌 신사가 보입니다. 한적한 시골 마을 안의 조그마한 동산 위에 고즈넉한 모습으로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스카좌 신사는 창건이 정확하지는 않으나 선대 구사본기에는 이 신사의 제신인 야에고토시로 누시노 가미 8중 4대 주신은 오오쿠니누시의 첫째 아들로 국가를 양도할 때 아버지 신의 뜻에 따라 아마테라스 오미카미에게 국가를 넘겨주고 그 후에 신들의 우두머리가 되어 80만 신들을 통솔해 다카시, 지금의 아스카에 모여 이 신사에 자리 잡았다. 또한 오오쿠니누시의 다른 이름으로 불리는 오나무찌노 가미는 다카츠 시메 가미와 결혼하여 일남 일녀를 낳았는데 그 아들 신인 고토시로 누시노 가미가 아스카샤에 모셔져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토시로 누시노 가미의 여동생 신으로 가야 나루미노 가미라고도 불리는 아스카노 간나비미 히메노 가미, 그리고 앞에서 소개한 나라현 사쿠라이시 오미야 신사의 제신인 오모노 누시노 가미, 대물주신, 다카미 무스비노 가미도 제신으로 있습니다. 이곳은 신라에서 넘어온 스사노오의 후손이 지금의 천황의 선조인 천손에게 국가를 양도하고 이곳에 80만의 신들을 통솔해 와서 우두머리가 되었다는 것과 여동생의 이름에 가야가 들어있어서 고대 한국의 국가 가야와의 연관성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이 신사와 관련된 씨족은 명확하지 않으나 이 신사가 창건 때부터 계속 지켜왔던 씨족인 아스카씨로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다고 합니다. 스진천황 때에 오미야노 아손 아스카노 아따이로 시성을 하사받아 현재 아스카시로 남아 있습니다. 초대는 고토시로 누시노 가미 4대 주신으로부터 세어서 7대에 해당한다고 신찬성실록에 기록되어 있고 현재의 궁사가 87대째라고 합니다. 신라의 소시모리에서 넘어온 스사노오의 후손인 오오쿠니누시에 대하여 교토의 청수사의 지슈 신사와 나라현의 오미야 신사에서 소개하였고, 이번에 소개한 많은 고대 한국인들의 정착지 나라현 아스카의 아스카좌 신사에 남아있는 오오쿠니누시의 아들과 딸의 이야기에서 일본 천송 강림신화 이전에 고대 한국과의 연관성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일본 열도에 남아있는 고대 한국과 관련된 놀랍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계속 올리겠습니다. 이 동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